안녕하세요. 갬성있는 JALAB입니다. ZW프렌즈 활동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영상입니다. ZW프렌즈 활동은 정말 하고 싶었습니다. 일단 저의 관심사와 일치했습니다. 3D 모델링을 잘하고 싶었습니다. PPT나 한글처럼 이것저것 눌러보면서 프로그램을 해보긴 했는데 역부족이었습니다. ZW프렌즈 교육을 들으면서 이제 구속 조건, 치수, 그리고 여러 모델링 접근 방식에 대해 알게 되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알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활동에서 ZW 프렌즈로 같이 활동하신 분께서 강사님께 좋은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ZW캐드 코리아 직원이신 강사님께 어떻게 3D 모델링을 잘 하시게 되었는지 질문을 드렸습니다. 일단 ZWCAD KOREA 부서 내에 좋은 선임분들이 많이 계셔서 지도를 잘 해주신다고 합니다. 개인적인 공부의 경우 스스로 기능을 찾아보고 또 실제로 적용시켜 보면서 하나씩 익혔다고 하셨습니다. 먼저 목표를 세우고 필요한 것들을 스스로 찾아보는 것이 바로 3D 모델링 학습하는 방법이라고 답변을 주셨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3D 모델링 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종류의 과목에도 응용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특히 요즘 들어서 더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기타 연습을 한다던가 코딩을 할 때 디버깅 오류 날 때, 혹은 심지어 뭐 운동법, 롤도 정보를 많이 찾아보죠. 왜 why, 더 잘하고 싶어서 또 더 높은 곳으로 발전하고 싶어서 찾아보게 됩니다. 앞으로 무언가 공부를 할 때 저는 이때의 경험을 살려 스스로 찾아보고 또 실제로 적용시키는 과정을 반복적으로 할 것입니다. 저의 경우 이제 ZW3D 공부하고 연습할 때 ZWCAD 코리아의 SNS를 활용했습니다. ZWCAD KOREA 카페에 ZWCAD와 ZW3D에 대한 관련 정보가 많습니다. 매뉴얼도 또 컨텐츠도 많아서 따라서 연습할 수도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사용하면서 모르거나 헷갈리는 부분은 강사님께 질문 드렸습니다. ZW 프렌즈는 좋은 대외 활동입니다. 저희 전공과도 관련이 있고 또 무료로 교육도 받게 해준 활동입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에 뜬 좋은 대외활동 기준 영상에도 또 뭐 링커리어 커뮤니티에도 공통적으로 언급한 부분이 바로 대외활동비입니다. ZW 프렌즈도 대외활동비 줍니다. 표현도 정말 좋습니다. 대학생, 취준생에게 용돈을 주는 형식으로 대외활동비를 제공합니다. 물론 체험활동 미션이 있고 모든 활동을 수행해야 합니다. 노골적으로 말하겠습니다. 돈 받는 활동은 처음입니다. 그동안은 이제 제가 제품 체험 리뷰하고 또 그 제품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괜찮았던 이유는 대외활동 고르는 기준이 재미와 관심사입니다. 이 두 가지가 있으면 머릿속에 이렇게 하면 좋겠다 하는 아이디어가 많이 떠오릅니다. 그런데 이제 돈까지 준다니 열심히 안 할 수 없었습니다. ZW 프렌즈 활동을 어떤 마음가짐으로 했냐면 제가 ZWCAD KOREA 직원이라 생각하고 활동에 임했습니다. 강사님, 담당자님은 이제 선임, ZW 프렌즈 분들은 직장 동료, 동기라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회사를 다닌다고 생각하며 활동하면서 저의 문제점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 체력이 부족합니다. 출퇴근, 그것도 여름에 출퇴근은 그 자체만으로 힘들었습니다. 그냥도 힘들지만 땀을 많이 흘려 극심한 체력 소모로 이어졌습니다. 심지어 ZWCAD 코리아는 신사역, 논현역, 학동역 중간에 위치해 교통이 편리함에도 불구하고 시작하기 전에 에너지가 고갈되어 기진맥진하는 상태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체력을 올리기 위해 틈틈이 운동을 했습니다. 몸이 지치고 힘든 상태, 특히 방심하기 쉬운 상태에 실수하기 마련입니다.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 신경을 쓰다 보니 더 긴장이 되었습니다. 너무 긴장한 탓에 역시나 에너지 소모로 이어지고 체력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꼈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체력 운동을 해야겠습니다. ZW프렌즈 활동은 저에게 큰 도전이었습니다. 온라인 비대면 활동만 하다가 오프라인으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대외 활동은 처음이었습니다. 대린이죠. 비대면 시기가 너무 길었던 탓인지 사람들과 대하는 법을 잊어버렸습니다. 말실수를 하지 않을까 노심초사하여 긴장하다 보니 행동이 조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표를 제가 해야 할 일에 초점을 두고 ZW프렌즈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ZWCAD KOREA 카페에 ZW프렌즈 클릭하시면 역대 미션들에 대한 ZW 프렌즈들의 활동들을 모아서 볼 수 있습니다. 대외 활동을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면 ZW프렌즈 활동을 보세요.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왜 ZW프렌즈 활동이 아주 좋은 참고사항이냐면 한 가지 동일한 주제에 대해 13명이 각자의 개성을 살려 미션을 수행했습니다. 인상적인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활동 내용을 떠나서 가장 인상적인 분은 아무래도 이제 누구보다 빠르게 미션을 수행하시는 분입니다. 철저한 준비, 기획과 또 빠른 실행 능력, 다른 사람들에게 이 참고가 될 수도 있다는 용기를 가지고 있어야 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ZW3D 프로그램을 잘 이해하여 설계를 잘한다거나 인스타, 블로그, SNS 운영을 굉장히 잘하시거나 또 그림을 잘 그리거나 다재다능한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디자인 감각이 뛰어나시고 꼼꼼하고 또 창의적이고 체계적으로 자기관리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비전공자임에도 불구하고 3D모델링을 정말 잘하셨습니다. 이분들의 활동을 보시면 배울 점이 참 많다고 느낄 것입니다. 와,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 혹은 아, 난 그동안 뭐했지? 이런 생각도 들면서 저도 같이 열심히 하게 되는 시너지 효과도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외활동을 처음 시작하거나 진행 중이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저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ZW프렌즈 활동은 자기소개서처럼 작성했습니다. 입사 후 포부 아시죠? 그 내용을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오토캐드와 퓨전 360을 사용했었는데 아직 부족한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ZW프렌즈 활동을 통해 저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ZW3D 교육을 통해 설계 능력을 갖춰 취업 준비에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ZW 프렌즈를 통해 저의 발전된 모습, 성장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다양한 시각화 경험을 통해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같은 뉘앙스로 지원서를 작성했습니다. 사실 제가 왜 선정됐는지는 잘 모릅니다. 담당자님만 알고 계시지 않을까요? 그래도 한 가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지금까지 제가 해온 활동, 특히 최근 활동들을 참고하면 저의 스타일을 원하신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존 스타일을 유지한 채 ZWCAD 코리아와 ZW3D에 맞게 조금씩 변화를 주며 활동했습니다. 이미 제가 활동하면서 원했던 말들을 들어서 좋았습니다. 지원 동기 역시 다른 ZW 프렌즈의 포스팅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분들의 지원 동기 역시 정말 인상적이기 때문에 왜 선정이 되셨는지 느낌이 확 왔습니다. 저와 다른 분들의 자료를 이제 비교해 번갈아 보면 대외활동 지원 동기에 대한 감이 올 것입니다. 2개월이라는 시간이 짧게 느껴질 정도로 순식간에 지나갔습니다. 더 많은 것을 배우고 모든 ZW3D의 기능을 소개하고 싶었지만 현재 제가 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또 이제 관심이 가는 신기한 기능들 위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어느 회사에 취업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인연이 되어 ZWCAD 코리아의 주력 상품들을 만나게 된다면 ZW 프렌즈 활동을 떠올리며 프로그램을 익힐 것입니다. 지난 2개월 동안 감사했습니다. 저의 부족함을 깨닫고 또 다시 방향을 설정하여 시작해 현재 문제점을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ZW프렌즈 활동으로 메이커로서 한 발짝 다가갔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3D모델링 도전과 연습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모든 영상과 활동이 ZWCAD 코리아와 ZW3D 홍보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대외 활동에 관심이 많은 분들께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ZW프렌즈 2기가 나오길 바라면서 이제 저의 활동들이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설계 소프트웨어 리딩 기업 ZWCAD KOREA 서포터즈 ZW프렌즈 활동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ZW3D에 대한 생각은 첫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프로그램이 가벼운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LG 그램에서 원활하게 작동됩니다. ZW캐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파일로 호환도 가능하고 또 3D 설계에 있어서 아직 큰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개인적으로 편했던 기능은 이제 구속에서 자동 구속, 또 빠른 치수, 참조, 데이터면 기능이 있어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생각들을 그대로 적용시킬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런 프로그램도 좋지만 그 외적인 부분에 더 좋은 점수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ZWCAD KOREA 카페가 굉장히 유용합니다. 다양한 기능 설명과 함께 질문과 답변을 드릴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단점이라고 하면 이 프로그램에 적응할 시기가 필요하다는 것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뭐 같은 기능을 가진 용어나 아이콘의 위치를 다시 재정립을 해야 하는데 이 역시도 앞서 말씀드린 카페를 통해 충분히 해결 가능합니다. 일단 매달 프로그램 교육을 진행하고 있고 또 정말 많은 교재가 있습니다. 현재 꾸준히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사용 방법을 소개하고 있고 한번 구매하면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좋습니다. 저의 경우 나중에 메이커 활동을 하고 싶은데 만약 그렇게 된다면 ZW3D 구매 의향이 있습니다. 현재 교육을 받으면서 ZW3D 기능을 많이 익혔고 또 ZWCAD와도 호환이 되는 기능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자료도 있고 질문과 답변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됩니다. 현재 ZWCAD 코리아가 매년 성장하고 있고 또 계속해서 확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기능들도 많이 추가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발전하면서 고객이 사용하기 쉽도록 기능들이 추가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사람 인생 모르죠. 제가 어느 회사에 취업을 하고 또 그 회사에서 ZW3D를 사용하고 있을지 아니면 또 뭐 제가 창업을 할 수도 있죠. 그런 면에서 이번 ZW프렌즈 활동으로 받은 ZW3D 교육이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